가인은 땅의 거절이라는 저주를 만났습니다. 이 땅의 거절은 미움, 저주, 살인이라고 하는 죄의 대가로 이 가인은 땅의 거절을 만나게 되는데, 그 거절 이후에 가인이 거주한 땅은 놋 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놋이라고 하는 말 뜻은 방랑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또 하나님은 이 가인에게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보호장치를 마련해 주었는데, 가인은 하나님의 보호보다 자신이 스스로 자기를 보호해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에 성을 쌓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성을 뭐라고 이름을 하였느냐면 에녹이라 이렇게 이름을 짓고 자기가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성을 쌓았다고 합니다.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보호보다는 자신이 성을 쌓는 방법을 취했다는 것이 가인이 에녹성을 만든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이 에녹성은 하나님에게도 또 다른 사람에게도 적대적인 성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성의 이름이 바로 에녹성입니다. 땅의 거절과 또 하나님과의 적대적인 관계로 인해서 이 놋 땅에서의 농사는 그렇게 녹록하지 못하고 소산도 충분히 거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라멕의 아들들, 즉 이 가인의 자손들은 어떤 방법을 취하게 되었느냐면 남의 것을 탈취하고 남의 것을 뺏는 이런 일을 주로 하게 됩니다. 그들끼리도 적대적이었습니다. 다만 선한 사람의 것을 뺏기 위해서는 같이 연대를 하기는 했지만 서로도 적대적이고 남의 것을 뺏는 일에 혈안이 됐다는 겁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그리고 인간들이 살고 있는 현실 세계의 모습입니다. 가인 시대뿐만 아니라 우리 시대에도 보면 이런 현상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라멕은 도시 문명 건설자였습니다. 그들은 육축, 음악, 경제, 기계 문명 이런 것들을 만드는 자손들을 낳았고, 그 이름들이 오늘 여기 기록이 되어 있는데 특별히 이 딸의 이름은 나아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나아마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희락이라는 뜻입니다. 희락. 미의 조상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비너스 같은 존재이지요. 그런데 나중에 전설에 의하면 이 나아마라고 하는 이 딸 이름, 라멕의 딸이 노아의 아내가 됐다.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전설이 내려옵니다. 그래서 노아의 아내는 라멕의 딸인 라멕의 딸인 나마가 노아의 아내가 됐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라멕의 자손들이 경제, 문화, 예술, 기계 이런 문명의 조상이 됐다라고 하는 사실은 뭘 얘기하느냐? 도시가 이제 인간의 힘으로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십육 절 마지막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아담과 하와가 아벨을 대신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아들 이름이 셋인데 그 셋이 또 아들을 낳아서 에노스, 에노스 이런 이름을 얻게 됐는데 그 에노스와 셋이 이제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리에 섰다라는 이야기가 이십육 절 마지막 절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읽은 내용과 여러분들이 낭독자이신 장로님을 통해서 읽은 내용과 오늘 말씀을 쭉 저희가 풀어드렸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교훈을 찾고자 합니다. 여러분, 라멕이 이룬 도시 문명, 경제, 문화, 음악 이런 모든 문화라고 하는 것이 남을 짓밟고 경쟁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 문화입니다. 그리고 라멕이 만든 사람이 사는 곳, 그 땅도 마찬가지로 남을 짓밟고 경쟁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 곳입니다. 엘워스라고 하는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도시 문명의 부정적인 면을 굉장히 많이 연구했던 사람인데 그 엘워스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빌자면 도시는 인격적인 관계보다 경쟁적인 관계를 유발하게 만들고 관습이나 전통보다는 법률적인 통제가 이루어지는 곳이 도시이고 또 사회적인 여러 세력들이 투쟁하고 갈등하는 곳이 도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도시에 대한 염증을 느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전원을 꿈꾸고 자연을 꿈꾸고 그래서 자연으로 돌아가고 전원주택을 꿈꾸고 나중에는 내가 나이 들어 은퇴를 하면 전원으로 가리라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이 문제입니다. 사람이 살고 있는 이 도시도 얼마든지 우리 인간다움을 구가하면서 인간다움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곳을 만들 수 있는데 우리가 이 도시에 살면서 경쟁하고 갈등하고 서로를 시기하고 이런 문화를 만들어가면서 인간다움을 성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서로 황폐하게 만드는 이 도시 문명을 만들었다는 데 대해서 자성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 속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인간다움을 성장시키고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곳이 아니라 그저 편리하고 풍족하게 살기를 위해서 만들어진 곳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풍족함도 중요하고 또 어떤 사실이든 필요한 것이 채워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필요를 위해서 우리들은 어떤 곳이 좋으냐, 어떤 곳이 나쁘냐, 이런 도시 문명에서 위치에 대해서, 지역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게 우리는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은 우리 필요와 우리의 풍족함을 위해서 필요한 지역보다는 우리 인간다움, 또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곳, 이런 곳이 훨씬 더 필요한데도 불구하고 그런 곳은 저 뒷순위로 물러가 있고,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곳은 어디냐라고 했을 때 지금 우리의 필요와 풍족함을 채울 수 있는 곳, 그곳을 찾고 있는 것이 이 도시 문명에 젖어 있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역별로 사람의 편차가 나고 지역별로 지가가 편차가 나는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는 이유는 뭐냐 하면 인간의 풍족함과 인간의 필요를 따라 움직이는 인간의 도시 문명이 갖고 있는 문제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인간다움을 성장시킬 수 있는 곳, 또 우리가 믿음의 가치를 지킬 수 있는 곳, 그런 곳을 찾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교훈을 얻게 됩니다. 부디 빌기는 또 하나 믿음의 사람들은 이 도시 문명이 갖고 있는 남을 배려하지 않고 이웃의 것을 탈취하고 빼앗는 이 기본적인 구조가, 도시 문명이 갖고 있는 구조가 이런 것입니다. 왜? 라멕과 가인의 후손들은 남을 죽이고 빼앗는 노 땅에서, 땅의 소산물조차도 없는 그 땅에서 그 방법밖에는 살아갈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것이 익숙해지고 말았고, 그 익숙해진 생활이 타락한 도시 속에서 그대로 구원받지 못한 우리들이 그대로 답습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경쟁, 이기적인 도시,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런 환경을 어떻게 만들어 가느냐 하면 바로 화폐 경제라고 하는, 화폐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 세상이 이기적이고 경쟁적인 도시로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화폐가 모든 것의 중심이 되어 있는 이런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옆집의 사람이 죽어도 언제 죽는지 모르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제가 작은 집이라고 하는 조그마한 책을 읽어보니까 일본에서 사람이 죽어서 옆집에게, 옆집 사람에게 발견되는 보통 평균 일자가 죽자마자 발견되는 사람보다 죽어서 사람들의 눈에 띄는 그 평균 일자가 이 점 칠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아직 이 점 칠 일은 되지 않았지만 죽고 난 뒤에 다른 사람에게 내가 죽었다는 게 알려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이 점 칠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은 아직까지 그렇게 되지 않지만 곧 한국도 내가 죽어도 남이 모르는, 하루 이틀 사이에는 내가 죽어도 남이 모르는 세상이 곧 된다라는 아주 가슴 아픈 이야기가 여기저기에서 나오는데 작은 집이라고 하는 책에서 제가 봤습니다. 여러분, 옆집 사람이 죽어도 사랑하는 성도가 죽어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는 한우리 뉴스에 나오는 우리 성도들의 죽음 앞에서 같이 울어주지 못하는 각박하고 메마른 우리 정서에 대해서 우리는 심각하게 반성해야 됩니다. 화폐 중심의 가치관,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경쟁으로 내몰고 있다는 것 때문에 여러분, 우리 영혼이 소중하다는 것은 말뿐이고 우리의 생활 속에서는 이 도시 문명 때문에 빚어지고 있는 이런 현상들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이렇게 도시 문명이 주는 폐해에 젖어 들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생활 속에서 이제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으로, 그 사람이 버는 돈으로, 또 화폐 가치로 사람을 결정짓고 지역을 나누는 일에 과감히 맞서야 되겠습니다. 돈으로 구분하는 가치관이 아니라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고 믿음의 가치를 가장 우선 적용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돈으로 판단하는 일을 중지하십시오. 라멕의 후손들을 보면 물질 문명이 다 불신앙의 자손들에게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런데기 때문에 이 물질 문명이 우리에게 편리함을 주는 것은 분명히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물질이 우리에게 주는 편리함은 거기까지입니다. 편리함뿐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영적인 가치를 주거나 그것이 우리에게 믿음을 성장시켜주는 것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다움을 향상시킬 수 있는 하나님이 형상대로 지어진 우리 인간다움이 향상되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영적인 정신적인 도움을 우리가 이 도시 문명에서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말씀 안에서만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우리의 유익을 구할 수 있습니다. 물질 문명이 주는 편리함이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지 맙시다. 편리함은 우리의 인간성을 회복시키고 고양시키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진짜 인간다움을 고양시키고 우리에게 인간다움을 만들어내는 것은 말씀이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사는 믿음의 가치를 지킬 때 가능한 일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 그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인간들이 이제는 비로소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언지를 깨달았다는 거죠. 그들이 해야 될 일은 뭐냐? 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이제 필요하다는 것을 라멕이 만든 도시 문명 안에서 셋과 에노스는 깨닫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셋과 에노스의 모습을 여러분의 모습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라멕의 후손들이 만든 그 도시 경쟁의 문화, 도시 경쟁의 문화, 갈등의 문화, 이런 문화 앞에서 우리가 분연히 일어나 맞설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뭐 그렇다고 머리에 띠를 두르고 나가서 두루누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가치관 앞에서 우리는 이건 아닙니다. 편리함이 주는 것은 편리함입니다. 뿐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우상이 되거나 그것이 우리의 가치관이 될 수 없습니다. 편리는 편리고 우리의 인간다움을 고양할 수 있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삶을 내가 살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